이천이십 년 이후는 모두에게 뜻밖의 한 해였을 겁니다. 바이러스의 형태 중 하나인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강타했기 때문인데요. 수많은 사람들을 스쳐갔던 이 바이러스, 우리나라도 결코 예외는 아니었습니다. 길거리에 붐볐던 사람들이 거리 두기로 인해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한 상황이 발생했고, 이로 인해 소비 트렌드가 전에 비해 많이 바뀐 상황이 됐습니다. 코로나십구에 따라 대면 접촉에 대한 두려움이 증가하면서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은 채 소비하는 이른바 언택트 소비가 확산됐고, 감염에 대한 불안감, 경기 침체 등을 두려워해 결국 마음을 이완해주는 소비 패턴과 더불어 불안, 우울감을 덜어주는 상품 구매가 증가하였습니다. 이러한 생활 속 변화로 인해 우리는 보다 더 현명한 소비 생활을 해야 하는데요. 오늘은 슬기로운 소비 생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자꾸 집에 있으니까 인터넷 쇼핑을 많이 하게 되네. 얘 너무 예쁘다. 얘 사야겠다. 어머, 얘도 너무 예쁜데? 사야지. 헉, 어머, 얘도 너무 예쁘다. 사자, 예쁘니까. 잠깐만. 근데 내가 이번 달에 얼마를 썼지? 어? 내 돈 어디 갔지? 내 돈 어디다 썼더라? 아, 진짜 돈 어디다 썼는지 기억이 한 개도 안 나. 진짜, 아. 그럼 이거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도 있나? 아, 이렇게 요일별로 다 정리가 돼 있네. 뭐야, 십육만 원? 내가 이걸 어디다 썼어? 아, 내가 저번 달에 이런 데다 돈을 많이 썼구나. 그러면 이번에는 옷 사는 데다가는 지출을 좀 줄여야겠네.
가계부 서비스는 내가 어디에서 얼마를 썼는지, 이번 달 지출 및 수입 현황 등을 데이터로 활용해 자동으로 모아주고 소비 관리 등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. 내 지출 흐름을 파악해 알뜰하게 예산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게 자산 관리를 가능하게 해줍니다. 우리가 평소 모르고 있던 소비와 관련된 교육 영상들을 많은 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. 한국소비자원 사이트에 접속해 소비자 교육 자료 목록을 보면 청소년부터 청년들, 더 나아가 노인분들을 위한 다양한 소비 교육을 지원하는 영상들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 소비에 대한 다양한 주제들을 학습한다면 좀 더 현명한 소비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에 우리 일상은 너무나도 많이 바뀌었습니다. 우리의 소비 생활도 마찬가지인데요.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듯 현명한 소비 또한 코로나 이전과 비교해 그 가치가 변하지 않았습니다. 소비자 자신의 계획적이고 합리적인 소비 행동이라는 작은 씨앗을 틔워야만 우리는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 속 슬기로운 소비 생활을 지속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.